자, 다시 한번 좀 가볼게요. 요번 거는 약간 틀려요, 아까 거랑. <clears throat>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쓰시는 채색법이고 가장 편하고 빠르면서 약간 뭐랄까 효과도 잘 나오고 뭐 그런 건데, 보겠습니다. 이제 곱하기 식으로 채색을 하는 건데 역시나 이제 밑색을 깔아줍니다. 밑색을 깔아주고요. 어디가 빵꾸 뚫린 거야? 자, 이렇게 밑색은 알아서 잘 까세요. 못 까시는 분들은 강좌를 한번 보셔도 되고, 제 강좌가 많이 있으니까, 채색 강좌 많이 있으니까 거기 보면 밑색 편하게 까는 뭐 그런 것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머리를 일단 아무 색으로 칠하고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. 자, 밑색을 칠했죠. 자, 그러면은 똑같아요. 이거는 아까랑 다른 점은, 아까는 보시면은 그 일반 raster layer로 기본 명암을 줬잖아요. 근데 기본 명암을 그냥 곱하기로 주는 거예요. 곱하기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게요. 일반 명암을 곱하기로 해서 곱하기로 아무 색으로나 하나 성에서 이렇게 선택해서 주는 겁니다. 이거의 좋은 점은 이제 그냥 이렇게 칠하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요것도 이제 이거 좀 줄여놓고 해요. 이 그 참조 레이어 밑바탕을 칠한 그 레이어를 좀 줄여놓고 하는데, 이건 그냥 올려놓고 해도 돼요. 이렇게 잘 보이면은. 근데 이제 머리가 굉장히 검은색으로 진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거 거봤자 티가 안 나가지고 어떻게 걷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. 뭐 그런 것 때문에도 좀 이렇게 이런 걸 좀 줄여놓고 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똑같아요. 이건 그냥 이거 이거 자체를 그냥 승산으로 칠하면 되는 거예요. 곱하기. 제가 자꾸 승산이라고 하는데 곱하기로 칠하면 됩니다. 이렇게 뭐 선택을 해서 이렇게 칠해도 되고, 이렇게 칠할까?
2학년 8반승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렇게 칠하면 됩니다. 눈도 이렇게 눈에도 들어간 거 한번 둘까? 이런 식으로 칠하기 애매한 데는 선택해서 이렇게 칠해 주시면은 되는 겁니다. 간단하죠? 별거 없어요. 이게 가장 많이들 쓰는 약간 뭐 이것도 기법이라고 해야 될까? 하여튼 그런 것 중에 하나고요. 편해요, 요게. 제가 인물을 지금 밑에 몸뚱아리를 안 그려가지고 이게 뭐 저게 얼마나 편하겠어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인물 전체를 이게 칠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또 편할 수가 있거든요. 곱하기로 넣어주는 거, 곱하기. <laughs> 간단하죠? 일단 이것도 이제 세밀한 작업 들어가면 좀 바뀔 거예요. <laughs> 저게 뭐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아까 제가 그렸던 거랑 그 뒷부분은 비슷해요. 뒷부분은 비슷한데 시작 부분이 이렇다는 거죠. 이 상태로도 끝낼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이 좋은 점은,
앞만 봐도 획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예, 획가님 추천 감사합니다. 이 상태에서 좋은 거는 이 상태로 끝내도 된다라는 거. 이 뭐랄까 이거의 장점은 채색을 이 상태로 끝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. 언제나 보시면은 눈도 칠해주고 다 이걸로 곱하기를 한번 칠해 볼게요. 이렇게 해주고 좀 코도 칠해줄 거예요. 이제 자세하게 좀 여러분들 보시라고. 근데 입술은 제가 따로 칠해서 입술은 제가 따로 칠할게요. 입술 부분은 입술 부분을 따로 칠하려고 해가지고 입술 부분까지 그냥 다 이걸로 그냥 칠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된 건데 보세요. 요거를 이 상태면 이 상태로 끝내도 되는 거예요. 이제 원고를 갖다가. 근데 좀 더 잘 주기 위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게 좀 들어가긴 해야 되겠죠. 근데 이 상태로 해서 좀 이제 좀 편하게 하실 분들은 잠시만 조금 더 입술까지만 좀 그리고 할게요. 아니다, 입술 나중에 색깔 맞춰서 그려야겠네요. 자, 볼터치까지만 할까요? 그냥 자, 이렇게 돼 있다.
이 상태에서 근데 뭔가 색이 좀 마음에 안 들어 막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. 머리 하이라이트만 넣을게요. <laughs> 자, 뭔가 아니, 색이 너무 칙칙한 거 아니냐 뭐 그러실 수 있어요. 그러면은 그냥 요거 승산 우리가 곱하기 요 레이어를 명암 준 레이어를 투명 핀셋 잠그기를 해놓고선 딴 색으로 언제나 변경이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. 이거를 맞춰서 내가 원하는 분위기에 원하는 색상을 넣어가지고 그 분위기를 맞출 수가 있어요. 이 승산으로 했을 때 약간 좋은 점인데, 보시면은 다 분위기가 틀리죠. 보시면 들어가는 것마다. 그래서 어떤 특별한 분위기를 원한다고 하면 색을 좀 바꿔도 되고, 아니면은 조금 더 이쁘게 들어가고 싶다, 뭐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칠하고 그라데이션으로 넣어가지고 색을 이런 식으로 뭔가 바꿔줄 수도 있고요. 그러면은 밑에랑 위에랑 색이 틀리다 보니까 굉장히 이쁘게 들어갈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굉장히 편한 방식의 채색이에요. 그러면은 일일이 색을 변형을 안 시키고, 아까 제가 그 채색했던 거는 선택을 해서 일일이 색을 바꿔줘야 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일일이 색을 바꿔줄 필요가 없어요. 굉장히 빠르죠. 근데 여기서 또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일이 바꿔줘야 되겠지. <laughs> 얼굴 피부색은 뭐 요 색으로 들어가고, 뭐 머리색은 뭐 하여튼 뭐 이런 색 들어가고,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. 물론. 근데 이제 뭐 승산으로 채색할 때는, 곱하기로 채색할 때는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그냥 한 레이어 자체를 그냥 한 색으로 그냥 이렇게 그라데이션 깔아버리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셔도 굉장히 좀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거라서 굳이 하나하나 선택해서 색 바꾸는 거는 좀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요 정도 선에서 끝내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분위기만 잘 살려주면은 굉장히 쓸만합니다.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명암을 승산 곱하기로 줘가지고 이제 곱하기 채색이 되겠어요. 곱하기로 채색하는. 그래서 뭐 나머지 부분 뭐 입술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분위기에 맞춰서 내가 뭐 <clears throat> 칠해주면 되겠고요. 이렇게 위에랑 색이 좀 맞아야 되겠죠. 그래도 이건 근데 저는 요거를 잘 쓰지 않아서 요거에 최적화가 되지 않거든요. 제가 쓰는 방식이 브러쉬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. 뭐 이렇게 쓰시면 될 겁니다. 하지만 기본은 같으니까 이렇게 해주셔도 꽤 괜찮게 나올 겁니다.
그죠? 꽤 그럴싸하게 나오죠? 이 입술색은 여기는 왜 이렇게 이런 색이 들어갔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칠해도 되죠. 이거는 뭐 이제 각자 알아서 어떻게 할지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세밀한 부분은 또 각자 스타일이라서 자기가 알아서 칠하시면 돼요. 요게 그 승산식으로 채색하는 거예요. 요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해요. 끝.